근데 술은 약간 취하려고 먹는 <laughs>
아, 안 취할 거면 뭐하러 먹습니까, 술을?
아이, 그래도요. 건강하게 드셔야죠.
건강하게.
네.
예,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하게
네.
그렇죠.
드시면은 좋다.
신년에는 이제 절주를 목표로.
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보니보니의 첫 주제는 바로 술입니다.
아, 이게 이천이십이 년 첫 방송인가요?
네, 저희가 일월에 딱 첫 방송으로 이렇게 나가 한 해가 술술 잘 풀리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다가 적신 한 해가 되는 <laughs> 집에서 혼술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첫 방송인데 주제가 술. 음, 훈훈하네요, 역시. 어, 요즘에 혼술 거의 트렌드죠, 트렌드.
맞아요.
네.
선배는 집에서 혹시 어떤 술 주로 드시나요?
아, 주시는 대로, 있는 대로, 형편에 맞게.
아, 말술. <laughs>
아예 애주가라고 좀 표현해 주세요. 네, 좋은 말이 있잖아요.
네. 소주도 마시고 맥주도 있고 와인 같은 것도 마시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음. 그런데 막 전통주를 혼술하는 사람은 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전통주 자체를 보기가 좀 힘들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K술의 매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전통술 갤러리의 남선희 관장님을 모셔봤습니다. 짠!
짠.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통술 갤러리는 어떤 곳인가요?
예, 전통주 갤러리라고 하는 곳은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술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농식품부에서 만든 전통주 홍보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우리 술이라고 하는 개념, 큰 개념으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술이 우리 농산물을 가지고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냥 전체적으로 우리 술, 뭐 그래서 요즘에는 또 K술이라고도 많이 부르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 술, 전통술의 매력에 푹 빠져보실까요?
네, 한번 한번 이 세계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탁주 하면은 뭐 생각나세요?
저는 사실 약간 막걸리 이런 느낌 생각이 나는데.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색은요?
하얀색.
탁한 색.
네.
예, 그래서 탁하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냥 탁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음. 음.
오늘 제일 처음에 어, 보실 술은요, 하얀 까마귀 모양이 참
어머.
너무 귀여워요.
예쁘죠. <laughs> 이거는 오산 양조에서 만든 쌀, 누룩,
아,
음.
물 이외에는 어떠한 재료도 넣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아무래도 탁주는 탁한 술이잖아요.
음.
그래서 본연의 맛을 느끼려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섞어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음. 맑은 부분만 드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어, 그럼요.
예.
요즘에는 맑은 부분만 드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술은 꼭 어떠한 법칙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드시는 게 가장 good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맑은 것만 먹으면 아래 부분 버리게 되잖아요. 가라앉는 거. 그거 너무 아까워서 저는 무조건 섞습니다.
저도.
아.
Shake it, shake it. 너무 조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침이라. 아침이라.
어, 향이
어, 식빵 냄새 나요.
진짜.
아, 완전
네.
맞아요.
식빵, 완전 식빵 냄새 나요.
식빵도 발효시키거든요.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 구수한 맛도 있고요.
아, 네. 약간 우유에 딱 이렇게 절인 식빵 냄새 나요.
아, 우유에
음.
네.
절여진, 어, 저 또 그 표현 또 처음이네요.
<laughs>
예.
음. 요즘 젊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딱 그런 트렌드.
예.
네.
여기 이제 하얀 까마귀잖아요. 요 까마귀 갖고 뭐같이 생겼어요?
네.
어, 쌀.
어, 맞아요. 예, 쌀,
쌀.
아.
쌀알 같이도 생겼죠. 예.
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술은요, 삼양춘 청이에요. 청.
어, 네.
맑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맑을 청자를 써서 아마 청자라고 붙인 것 같은데요.
음.
요 술도 마찬가지로 쌀, 누룩, 물 이외에는 어떠한 재료도 넣지 않았다.
음.
한번 요것도 한번 따서 한번 맛을 보시죠.
뭐지? 와인 같은데요, 약간 맛이?
음, 화이트 와인 같은 그런 느낌이죠.
네, 화이트 와인 같아요.
아, 맞아요.
약간의 뒤에 느껴오는 단맛 뒤에 산미도 조금 느껴지고
음.
네.
많지는 않아요. 똑같은 재료인데도 어떻게 다르지? 그게 바로 우리 술의 매력인 것 같아요.
아.
음.
어머! 네.
오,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던.
어머! <laughs> 일엽편주. 풍파가 막 있는 아주 그 거친 험한 바다에 갑자기 뭔가 잔잔해지면서 배 한 척이 딱 떠 있는 거를 갖다가 일엽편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느낌이 혹시 술에서 날까요? 한번 한번 맛 보실까요?
와.
네.
네.
<laughs>
음. 입안에서 뭔가 이렇게 휘몰아치는데 제 마음은 약간 평온한 느낌. 좀 그런 느낌.
그래서 아마 일엽편주라는 말을
저한테 이 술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아, 해서, 아, 표현이 어려운, 아, 예.
싫은 느낌이 아니고 표현이 어려운, 예, 표현이 어려운 술인 것 같아요. 예.
삼양춘보다는 좀 더 가벼운 것 같아요.
가볍게. 예,
아, 정말요?
네.
예, 예. 근데 재미난 게 뭐냐면 아까 삼양춘 드신 것도 십오 퍼센트고요.
아닌가요?
네.
얘도 똑같은 십오 퍼센트예요.
아, 진짜요?
음!
예, 같은 십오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가벼움이 또 맛이
네. 음.
네.
있는 것들.
음. 그러면 이제 또 바로 다음 술을 한번 가볼까요?
예. 아까 맥주파라고 말씀하셨죠?
아, 네.
네.
맥주의 주재료가 보리하고 또 뭐가 있죠?
어. 보리랑,
홉.
곱.
아!
예.
음.
그래서 홉이라고 하는 게 이제 맥주의 그런 쌀쌀한 맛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해줄 수 있는 꽃송이거든요.
음.
여우꼬리라고 하는 위치에 있는 이 장소에서 만든 홉을 넣어서 만들었다. 그래서 폭스앤홉스.
아,
아, 아니 오늘 진짜 술 맛도 마시지만 작명 센스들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요거는 또 약간 좀 큰 잔에다가 먹어볼게요.
아,
예전서부터 그러니까 알코올 도수가 좀 낮은 애들은 조금 큰 잔에다 먹었고요.
네.
알코올 도수가 높은 거는 잔이 좀 작아졌어요. 그래서 소주잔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작습니다.
음. 아, 따르는 순간 이건 딱 에일?
아!
아, 맞아요.
아, 아, 내가 이렇게 전문적이었나 원래?
<laughs>
<laughs> 음.
<laughs> 음, 이게 진한 맥주 맛이
네, 진한
네.
나네요. 되게 진한 맥주 맛이네요.
맥주 맛. 네. 우리 술에서도 이런 맛을 내줄 수 있는 것들.
그냥 수제 맥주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얘는 보리로 한 게 아니고 쌀이에요.
어, 이게
아, 아, 진짜요?
네, 쌀이에요.
쌀이에요?
쌀. 예, 여기, 여기 보세요.
쌀로 이런 맛이 난다고요?
여기 보면은 쌀 있고 보리는 전혀 들어가 있지
어, 진짜네.
어머, 진짜요?
않아요.
와, 이거는 맥주에 진심이신 분들은 진짜 꼭 한번, 꼭 한번
네.
진짜.
드셔보실 걸 권합니다, 진짜.
또 이제 이번에 다음 술은요, 우리만의 와인의 가장 독특한 특징들이 뭐냐 하면은 우리는 조금 다양한 재료들을 쓴다라는 거예요. 어, 서양의 와인은 딱 포도 한 종류만
어.
아, 네네네.
쓰잖아요. 근데 우리는 포도도 기본적으로 만들고요, 복숭아,
네, 맞아요. 어?
어,
사과, 귤 뭐 이런 것도 만들지만 오늘 하미양이라고 하는 제품은 산머루,
아,
아,
네, 산머루로 만든 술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헉,
왜요?
맡았어요?
약간 자연의 맛? 흙맛?
예.
흙맛?
예, 흙냄새인데 인삼주에서 많이
네.
아!
나는 무겁다.
어, 바디감이 좀.
네.
어, 되게 무겁네.
근데 그 대신에 또 떫은 맛은 또 없어요.
어, 진짜 없어요.
네.
네, 떫은 맛은 없는데 무겁게.
뒷맛은 되게
예.
네.
가벼운데 첫맛이 되게 무거운. 예.
함양 하니까 좀 외국 느낌이 엄청 났는데 이게 또 함양을
예.
음.
함양.
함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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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양.
<laughs> 와,
<laughs>
예.
센스가 장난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네, 벌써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갔네요.
네.
네.
그니까요.
<laughs> 모리라고 하는 술인데요. 보리를 증류한 거거든요.
아,
보리를 증류해서 보리를 이롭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
오.
아까 작명 센스 좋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음.
다른 증류주에 비해서 알코올 도수가 낮아요. 저도주들이 많이 나와요. 뭐 서울의 밤이라던가 뭐
오.
아,
이런 것처럼 일반 우리가 희석식 먹는 희석식 소주보다는 조금 더 높으면서도 풍미라던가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네네네. 음,
아.
나올 수 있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쌀을 베이스로 한 거를 마셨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주 재료가 보리예요.
아.
아,
그래서 보리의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술빵 냄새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술빵이요?
네.
음, 되게 드라이한 사케 느낌인데.
온더락 해가지고 <laughs> 얼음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언더락해서 탄산수 살짝 섞어도 좋고, 레몬이나 탄산수 살짝 섞고.
응.
근데 저는 사실 증류주 하면 좀 편견이 도수가 막 사십 도 이상이다 이런 편견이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있었거든요.
응.
근데 십구 도라니까.
좀 편안하게 드실 수 있죠.
네.
음.
응. 왜 겨울철 하면은 꼬막이 참 좋잖아요.
아!
아, 아, 나 오늘 일 안 해.
<laughs> 아, 제가 또 오늘 점심을 자극했나요?
저희 주장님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laughs>
오늘 오후에 안 들어간다고.
오늘 오후에 안 들어간.
<laughs>
그러면 오늘 이제 다양한 저희가 술들을 맛봤잖아요.
네.
우리 기자님의 취향은 딱 어떤 거?
아, 저는 하얀 까마귀 하고 마지막에 먹은 모리.
까마귀, 예. 아,
아,
예.
모리.
저는 이 친구랑 모리, 저도 이 두
예. 아,
아,
개.
어,
모리.
네.
모리가 의외로 반응이 좋네요.
좀 충격이었어요. 증류주에 대한 고정관념 완전히 깨고,
저도.
음.
어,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어, 그러면은 뭐 약간의 생선, 요즘에 이제 방어 또 유명, 아, 어, 제가 너무 이런 말을 너무 많이 하나요?
네. 어, 나 오늘, 안- 나 오늘 안 간다. 안 가. 저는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머리에 한 대 맞은 느낌? 전통주는 딱 그 느낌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무겁고
예.
네.
탁하고 완전 느낌이 달라요. 진짜 꼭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많은 분들이, 우리 애주가들, 전국의 애주가분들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우리 지금 움직여야 됩니다.
이런 전통주 종류가 진짜 다양하잖아요.
네, 맞아요.
매번 나올 때마다 궁금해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 전통주 갤러리에서는 매달, 이달의 시음주를
네. 네.
아.
이렇게 선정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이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아.
언제든지 예, 어, 환영합니다. 찾아오십시오.
좋은 경험하게 해주신 우리 관장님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아,
예,
끝내볼까요?
네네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